고추이야기 1. 고추의 유래. 고추의 원산지는 남아메리카 지역으로 기원전 7000년에 페루 산악지대에서 재배되었다고 합니다. 콜럼버스는 후추의 새로운 구입 경로를 확보하기 위해 범선을 타고 항해했습니다. 1492년 드디어 콜럼버스 일행이 도착한 곳이 인도라고 착각한 남아메리카 대륙이었고 그곳에서 후추 대신 고추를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후추와 비슷한 향신료로 생각했지만 매운맛 때문에 붉은 후추라고 불렀습니다. 고추는 유럽으로 전파되었고 곧이어 아시아와 아프리카로 퍼져나갔습니다. 고추가 우리나라에 들어온 시기는 16세기 말에서 17세기 초 임진왜란 때 일본을 통해 들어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고추의 첫 등장은 1614년 이수광이 지은 지봉유설의 남만초라는 이름으로 처음 등장합니다. 남만초는 남쪽 오랑캐 땅에서 온 매운 후추라는 뜻으로 고추의 매운맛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외국 일본을 거쳐 들어왔다고 생각하여 외겨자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독초로 여겨지기도 했지만 점차 그 매운맛에 매료되어 다양한 음식에 활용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김치, 고추장 등 발효식품에 활용되면서 한국인의 입맛을 사로잡았고 이후 우리 식문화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2. 캡사이신. 대부분 사람이 고추를 좋아하는 이유는 매운맛 때문인데 그 실체는 바로 캡사이신입니다. 고추, 후추, 칠리 등의 매운맛을 내는 성분으로 무색의 휘발성 화합물입니다. 고추의 씨앗과 씨앗이 붙어있는 흰 부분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캡사이신의 농도에 따라 매운맛은 달라집니다. 매운맛 정도를 표시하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1912년 미국 화학자 윌버 스코빌이 창안한 스코빌 척도입니다. 인간의 혀만큼 정확한 매운맛 측정 도구는 없다고 주장한 그는 고추 추출물을 매운맛이 사라질 때까지 설탕물에 희석한 뒤 설탕물과 고추 추출물의 비율로 매운맛 강도를 측정했습니다. 3. 매운맛. 매운맛은 도전입니다. 불타는 듯이 빨간 음식은 우리에게 분명 위협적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도 유혹적입니다. 우리는 왜 눈물나게 매운 음식을 뻔히 알면서도 먹을까요? 캡사이신은 동전의 양면과 같아서 처음엔 통증을 일으키지만 나중에는 진통작용을 합니다. 사실 매운맛은 뜨겁지 않은 화상이고 뇌가 만든 가상의 아픔입니다. 고추를 먹으면 캡사이신이 활성화되며 몸은 화상을 입은 것으로 판단합니다. 그리고 뇌는 화상의 고통을 덜어줄 진통 성분인 엔도르핀을 만들어 몸을 위로할 필요가 있다고 결정합니다. 그래서 진통 성분이 분비되는데 실제로는 화상을 입은 것이 아니므로 통증은 금방 사라지고 묘한 쾌감이 남습니다. 4. 고추의 종류. 고추는 크기, 색깔, 매운맛 등 다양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청양고추는 풋고추와 비슷하게 생겼지만 훨씬 매운 품종으로 김치찌개 등 다양한 요리에 사용됩니다. 풋고추는 덜 익은 고추로 매운맛이 적고 아삭한 식감이 특징입니다. 꽈리고추는 꼬불꼬불한 모양이 특징이며 볶음이나 조림 등에 사용됩니다. 파프리카는 단맛이 강하고 매운맛이 적은 품종으로 샐러드, 볶음 등에 사용됩니다.
고추의 효능. 고추는 매운맛을 내는 성분인 캡사이신이 풍부하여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캡사이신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합니다. 캡사이신은 체지방 분해를 촉진하고 에너지 소비를 증가시켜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 캡사이신은 통증 신경을 마비시켜 관절염, 근육통 등 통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6. 고추 요리. 고추는 김치, 고추장, 찌개, 볶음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됩니다. 특히 한국인들은 고추를 이용하여 매콤하고 얼큰한 맛을 내는 음식을 즐겨 먹습니다. 김치는 한국인의 대표적인 음식으로 고추를 주재료로 하여 다양한 종류의 김치가 만들어집니다. 7. 고추를 선택하고 보관하는 방법. 신선한 고추는 선택 표면이 매끈하고 윤기가 나며 꼭지 부분이 싱싱한 고추를 선택합니다. 고추는 냉장 보관 시 1에서 2주, 냉동 보관 시 6개월 이상 보관할 수 있습니다. 8. 고추 사용 시 주의사항. 고추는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고추 섭취 후 가려움, 호흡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고추는 매운 성분인 캡사이신 때문에 눈이나 피부에 닿으면 자극을 줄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